자, 오늘의 메뉴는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또 모든 또 구이편입니다. 닭발하고요, 똥집하고 또 닭살이 또 모둠으로 구이 형태로 나온 메뉴고요. 거기에 주먹밥하고 계란찜까지 깔끔하게 보여드릴게요. 잠시 후에 협찬사 소개하고 갑니다. 따라오세요. 오늘의 메뉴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모둠구이 편인데요. 세 가지를 또 동시에 즐길 수가 있어요. 요게 여러분들 닭발하고 닭살하고 똥집이 여기 함께 있는 겁니다. 예, 모둠구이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여기 계란찜부터 좀 떠먹고 좀 시작 좀 하고. 아우, 뜨거워라! 아이고, 머니나 이거 왜 이렇게 뜨겁냐? 아우, 미안합니다. 이거 유튜브에서 또 항의 들어왔는데 소리 지르지 말라고 개새끼라고. 미안합니다. 진짜 뜨겁네요. 먹다 뱉었네요. 아, 내 거니까 안 들어. 어우, 막 뜨거워 뒤지겠구만. 아, 자, 그럼 이제 먹자고요. 이제 뒤적거려서. 모든 구이인데. 야, 이제 먹어보자고. 이게 닭발인 것 같은데? 아. 이건 닭살이네. 여기 또 닭발하고 한 움큼 집어서 먹을게요. 네. 맛있다. 우리 똥집. 이게 똥집이야, 똥집. 약간 매콤해요. 매운맛인데 그렇게 맵진 않고 약한. 주먹밥이 또 있는데요. 이 주먹밥에다가 야, 이렇게 얹어가지고 먹어야지. 아, 여기 또 진리야. 아우, 요 느낌 그대로 이렇게. 맛있다. 딱 홀이 나오잖아요. 한번 먹으면은 딱 구멍이 생기는데 여기 사이에다가. 맛있다. 계란찜 진짜 많이 주셨네요. 뭐 이렇게 많이 줬어? 계란찜으로 배 채우라고. 어우, 더럽게 이렇게. 더럽게 많이 줬다.
아우, 뜨거워라. 아우, 뜨거워. 자, 또 시원하게 또 얼음에다가 해가지고 한 잔이요, 친구들. 시원하게 들이키자고. 한 잔이요. 야, 모둠이라서 좀 구분이 안 될 건데요. 이렇게 닭살하고 닭발이에요. 깐따 책보로 보니까 멋있어? 고마워. 이거는 적당히 매운 것 같아요. 적당히. 이거랑 이렇게 또 같이 먹으면은 또 샐러드하고 아삭하면서 진짜 맛있지. 안 귀여워 보인 표정은. 아, 이거 뜨거워. 아, 계란찜 먹고 싶은데 진짜 뜨거워. 뜨거워. 아, 정말 뜨겁네요. 예. 여러분들 좀 구분이 안 되는 게 아쉬운데 요런 게 닭발이에요. 약간 불가사리 같이 생긴 거. 이 와중에 여러분들은 닭발이 좋아요? 똥집이 좋아요? 아니면 순살이 좋아요? 오늘 제가 세 가지를 시켰는데 궁금하네. 닭발이 좋아? 아니면 똥집이 좋아? 여기 똥집이 좋아? 아니면 닭살이 좋아? 이렇게. 순살이. 아, 닭발이 최고야? 아, 닭발 대 순살이구만. 미녀님 한 개 고마워요. 아, 술집에서 닭발 먹으면 개창렬이야? 호프집에서는 닭발 먹으면 안 돼. 닭발 전문점이나 직접 이렇게 구워가면서 먹는 데서 먹어야 돼. 어쨌든 닭발이 완승. 진짜 좋아하시는구나. 이렇게 주먹밥이요. 상당히 크네요.
아, 호프집은 냄새도 나요. 이렇게 넣고 요 양배추를 가미하면은 데코레이션 또 오졌네. 이렇게 딱 해가지고 떨어졌는데 포기하고 이렇게 해서 맛있다. 나 이렇게 주먹밥 싸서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 탁 해가지고 원래 주먹밥 만들어 먹어야 되는데 이 집은 좀 다 만들어 나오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One more time. 자, 이번에 제가 똥집을 넣었거든요. 요것도 실하게 한번 먹어봅니다. 맛있다. 아, 근데 닭발은 개인적으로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남자들도 있지만은 술집 근처 가보면은 불닭발집이 한 군데씩 있는데 맨 여자들만 바글바글해. 그러니까 우리 남자들이 역으로 이걸 노리면은 헌팅은 닭발집에서. 그래서 한신포차가 유명했는데 요즘 좀 약간 쪽박이죠. 한물같이. 아, 옛날에 잘 나갔지. 그래서 여자들이 정말 닭발 좋아하는 것 같아요. 매운 거 좋아해서. 한국 여성분들이 좋아해. 맛있다. 근데 생각보다 많이 없네요. 오늘 이거 한 세트에 18,000원짜리인데. 좀 비싼 것 같아. 닭발하고 이런 거는. 그런 거. 요즘에는 한식포차 안 가잖아. 야, 친구들아, 우리 서울 친구들아, 오늘 불금이잖아. 니네 이제 좀 있으면 나갈 거 아니야, 내일이나. 요즘에 헌팅 어디가 잘해요? 강남이나 뭐 건대 요런데 이제 술집 같은 거 좀 팁 좀 주면 안 될까? 딴따가 뭐 한다는 게 아니고 여기 계신 분들을 위해서. 신촌 홍대 말고 특정 상호명을 얘기해줘야지 친구들이 알지.
건대 왕대박? 왕대박 거기 술집이요? 신드롬? 삼거리 포차? 헌팅의 메카요? 아, 건대 왕대박이 팩트구만. 가장 많이 나오네요. 건대 왕대박. 일산의 한신포차요? 한신포차 대전에도 있는데 뭐. 이 와중에 세클럽 버디버디. 정신 나간 새끼네. 저 새끼 때문에 흐름 끊겼어. 아유, 다모임 같은 새끼. 오마이러브로 또 두드려 맞아야지. 아유. 너 개새끼 하두리로 존나 맞을래? 정신 나간 새끼야 저거. 이상한 놈이 흐름 끊어놓냐. 애들 신났는데 잠깐. 아, 주먹밥하고 먹는 게 그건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